아, 충청남도 공주시에 있는 어, 치즈 만들기 장소에는 대체 뭘 하는지 한번 물건 박사가 직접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네, 한번 불러보. 네.
요거트 필요하시면 더 말씀하세요. 요거트도 더 드릴 수 있어요.
야, 야, 이거 재밌는 요리 만들기 하는 것 같네요. 그쵸?
많이 먹었어?
네, 네, 네.
아빠 지금 술 한잔 생각나겠는데? 와인 한 잔?
야, 어, 지금 현재 어린이랑 어른이, 어른이랑 같이 치즈 만들기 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싸줘? 싫어? 이거 먹어 그럼. 이거 간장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이 치즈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 저 조금만 더 주세요.
야, 지금, 지, 지금 여기 요거트도 있네요. 그쵸? 이, 이건 유, 유, 유산균이 별로 없는 치즈라고 합니다. 자, 치즈 만들기 요리를 하니까 얼마나 재미있어 있는지 한번 물건 박사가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혹시 물어볼게는 치즈 만들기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요?
가야 되네. 어?
치즈 만들기 하니까 얼마나 재미있나요?
재밌지. 무지하게 재밌어.
아, 무지하게요?
어, 어, 굉장히 재밌어.
아, 그렇구나요? 네. 아, 그렇구나요?
어?
마, 치즈가 맛있어요?
저요.
아, 그렇구나요?
그럼, 맛있, 최고야.
네. 감사합니다. 맛있죠? 네. 네, 지금 보니까 어, 여기에서 지금 아주 재밌게 추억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리할 때 지금 아주 재밌게 추억을 보내고 있네요. 그쵸? 이건 요거트입니다. 지금 아이들도 재밌게 놀고 있네요. 그쵸? 어, 이건 혹시 와인 아닐까요?
다 똑같이 치즈입니다. 물건 박사가 한번 치즈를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
이거 치즈 훔쳐볼까요? 한번 남의 걸 치즈를 훔쳐봤습니다. 자, 무슨 변화가 생길까요? 커피, 요거트.
찍어주는 거 태호야?
네, 네. 네, 네, 네.
태호야, 근데 카메라 한번 닦아야 되겠다.
네, 네. 그래야겠다. <laughs> 네. 지금 아이들이 재밌게, 어, 재밌는 시간에 추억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나 진짜, 나 오늘 치즈 먹방 아니고 요거트 먹방 많이 먹어.
지금 요거트도 재밌게 놀고 있고요. 자, 한번 전체 보시죠. 자, 지금 현재 보니까 지금 아이들이 신나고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네요. 그쵸?
저, 저희 오늘 요거트 먹방 할 거예요.
네, 네, 먹어야죠. 네, 네. <laughs> 많이 먹어야죠. 저기에는 지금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물레방아이네요. 그쵸? 이상 물건박사 이태호입니다.